조국 2019년 8월 제가 장관 후보 지명된 후 윤석열 총장의 이 질문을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? 조국 JTBC 단독 유명 역술인 "윤석열 총장, 조국이 대통령 되냐고 물어" 윤석열은 굉장히 조국을 싫어했어요. 왜냐하면 저 사람이 대권의 생각은 옛날부터 있었던 것 같아요. 이날 만남 후 서 씨에게 전화가 왔습니다. 김건희 씨였습니다. 그런데 수화기 너머로 윤석열 총장의 목소리가 또렷이 들려왔다고 합니다. 서대원/역술인
김건희 옆에서 들리는 소리가 그래서 조국이 대통령 되겠는가? 이렇게 물으라고 시키더라고 이 남편이. 아내를 통해 조국 장관 후보자가 다음 대통령이 될지를 자신에게 물어봤다는 겁니다. 정치판에 휘말리기 싫었던 서 씨는 아무런 대답을 하지 않았고 이후 윤석열 부부와 연락이 끊겼습니다. 남편이 대통령 후보가 될 줄은 상상도 못했다는 김건희 씨의 주장과 달리 서 씨는 검찰총장일 당시 이미 대권의 뜻이 있었다고 봤습니다. 서대원/역술인
김건희 씨는 조국에 대한 걸 좋게 말했을지도 모르는데 그 윤석열 후보는 굉장히 조국을 싫어했어요. 왜냐하면 저 사람이 대권의 생각은 옛날부터 있었던 것 같아요. 옛날부터 언젠가는 기회가 오면 그 이제 옆에 있는 그 술사들이 자꾸 이야기해서 그렇겠지. 근데 그거는 하려고 해서 되는 일이 아니거든요. 서대원/역술인.